안녕하세요. 스포츠픽주는 오로지티비입니다. 오늘도 근거있는 영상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적중률 높은 무료 조합픽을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해외 축구 분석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부산아이파크 김천상무 경기 분석입니다. 홈팀인 부산 아이파크는 최근 일곱 경기에서 단 일 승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승리는 칠월 십칠일 아산을 상대로 한 사 대 영 승리이며 그 이후의 성적은 일 무 이 패로 세 경기 동안 승리를 가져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 경기 동안 만난 팀은 대전 시티즌 삼 대 일 패, 안양 일 대 일 무, 경남 일 대 영 파였습니다. 부산아이파크 이번 시즌 홈경기 성적은 삼 승 삼 무 오 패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가장 최근 홈경기였던 아산을 상대로 승리했다는 점입니다. 반면 김천 상무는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열여섯 경기 동안 일 패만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열여섯 경기 동안 보여준 성적은 십 승 오 무 일 패입니다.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동안 보여준 성적은 삼 승 이 무로 다섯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남 아산 일 대 이 승리를 하기 전까지 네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부산아이파크 김천상무를 앞두고 부산 아이파크는 K리그 이 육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로 삼 사 삼 전형으로 경기에 자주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 조직력과 집중력에서 문제를 노출해 실점을 쉽게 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재 팀 내 주전 공격수인 안병준 선수가 다소 주춤하고 있는 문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측면 공격수들 또한 제대로 된 돌파와 공격 찬스를 만들지 못하는 것도 하나의 단점입니다. 다가오는 김천 상무는 전력만 놓고 봤을 때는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력만 놓고 보면 매우 상반되는 모습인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김천 상무는 K리그 이 위에 위치해 있을 정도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팀은 단단한 포백 라인을 바탕으로 하여 공격을 전개하는 사 사 삼 전형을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백이라는 짜임새 있는 수비 라인을 형성해 놓았으며 중원 또한 안정적으로 버텨주고 있어 경기 운영을 부담없이 이끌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천 상무의 주전 스트라이커인 박동진 선수도 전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측면뿐만 아니라 중원에서도 다양한 공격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의 가장 큰 단점은 주전 공격수의 부상입니다. 안병준 선수와 박정인 선수가 없는 상태로 경기를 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안산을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거뒀지만 팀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여 승리를 챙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안병준 선수와 박정인 선수가 빠진 상태에서 경기를 치르는 것인 만큼 다가오는 부산아이파크 김천상무 경기는 더욱 힘들어 보입니다. 리그 최다 골과 공격 포인트를 유지하고 있는 안병준 선수는 경고 누적으로 인하여 경기 출장을 하지 못하며 유망주인 박정인 선수는 부상으로 인하여 한 달 동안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의 측면 공격수인 드로젝, 이상헌 선수와 더불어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새롭게 영입한 헤나토 선수와 김정민 선수도 팀에 녹아들고 있다는 점에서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특히 김정현 선수와 김진규 선수로 이어지고 있는 이선에서의 공격 또한 K리그 이에서는 상위권에 위치할 정도입니다. 현재 부산 아이파크의 악재를 꼽자면 팀의 감독인 히카르도 페레즈가 심판 판정에 대해 부정적인 언급을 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하여 제재금을 부과받았습니다. 특히 페레즈 감독은 안양전 판정에 대해 항의를 했는데 이는 시즌 세 번째 경고입니다. 이로 인하여 한 경기 출전 정지를 당했고 경남과의 경기에서는 벤치에 앉지 못했습니다. 페레즈 감독은 포르투갈의 명문팀으로 알려져 있는 스포르팅 리스본 골키퍼 코치 지도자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에는 포르투갈 국가대표팀 골키퍼 코치와 브라질 크루제이루에서 경력을 쌓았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감독인 파울로 벤투의 수석 코치를 역임한 적이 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는 젊은 유망주들을 중심으로 하여 공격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선수단을 보면 평균 만 나이 이십사 세입니다. 어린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는 만큼 시즌 초반부에는 기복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러나 K리그 이에서 놓고 보면 리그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을 정도로 화끈한 공격 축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공격적인 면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수비의 부족함으로 아쉬운 무승부 또는 패배를 기록하기도 합니다. 도쿄올림픽에서 활약했던 김진규 선수와 안준수 선수를 합류하고 헤나토, 김정민 선수가 영입되었기 때문에 후반기 반등을 기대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김천 상무는 다가오는 부산 아이파크 김천상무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김천 상무는 그동안 부산 아이파크 원정에서 단 한 번도 승리를 한 적이 없습니다. 만약 다가오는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다면 부산에서의 원정 첫 승이기도 합니다. 현재 김천 상무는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분위기 또한 매우 좋아 이 기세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안양과의 승점 차이는 단 일 점입니다. 선두권을 유지하려면 부산 아이파크를 상대로 무조건 승리해야 합니다. 현재 부산 아이파크는 김천 상무보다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태입니다. 김천 상무는 리그 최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지만 부산의 공격은 간과해선 안 됩니다. K리그 이 최다 득점팀인 부산 아이파크의 서른세 골에서 스물두 골이 모두 안병준 선수와 박정인 선수에게도 나왔기 때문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두 팀이 맞붙었을 때 김천 상무는 안병준 선수의 멀티골에 당해 이 대 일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안병준 선수가 다가오는 경기에서 출전하지 못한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물론 김천 상무의 공격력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김천 상무는 K리그 이에서 최다 득점 이 위이며 최다 실점 삼 위로 공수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골득실 차이는 리그앙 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리그에서 안정적인 축구를 꾸준히 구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유인수와 정승현, 우주성, 김용환 선수가 구축하고 있는 수비라인과 더불어서 구성윤 골키퍼와의 수비진 호흡으로 인해 안정적인 축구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김천 상무는 수비라인도 뛰어나지만 서진수 선수의 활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 년대생인 이 선수는 열네 경기에서 두 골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성적을 보면 의문을 표할 수 있지만 최근 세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에 대해 주목해야 합니다. 이 선수가 최근 세 경기 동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매우 좋은 만큼 다가오는 부산아이파크 김천상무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란 기대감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김천 상무에게서 두드러지는 점은 역시 수비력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동안 단 한 골만 실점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허용한 단 한 골의 실점은 자책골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앞으로의 모습 또한 매우 강해질 것이란 기대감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신병을 받은 김천 상무는 국가대표급 수비수인 박지수 선수와 고승범, 한찬희, 송주훈과 같은 즉시 전력 레벨의 선수들도 갖춰져 있습니다. 선발 선수 열한 명 중에 여덟 명이 새로운 선수인 만큼 팀의 조직력에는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리그 한 팀을 상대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김천 상무는 기존 선수들의 활약과 더불어서 새롭게 투입된 신병 선수들의 기량으로 인해 행복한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물론 조직력에 문제가 생기면 팀이 어수선해질 수 있으므로 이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부산 아이파크는 최근 세 경기에서 모두 실망스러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세 경기 모두 상대팀에 비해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경기를 주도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안병준과 박정인 선수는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두 선수 다음으로 팀 내 슈팅 순위가 높은 드로잭 선시옥과 이상원 선수에 따라 경기의 방향이 바뀔 수 있습니다. 부산은 이선에서 이어지는 공격 전개가 매우 뛰어납니다. 부산의 김정현, 김진규 선수는 K리그 이 공격, 중앙지역에서의 전진 패스 성공률이 일, 이 위를 기록할 정도입니다. 특히 박종우 선수가 무릎인대 파열 부상에서 복귀한 만큼 팀의 중심을 제대로 잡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합니다.
확실하지 않다면 픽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 또한 십 년차 베터로 활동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 까닭은 꾸준한 적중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꼭 오로지 종이토토 프리뷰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한 번이라도 좋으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건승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